네, 안녕하세요. 어, 응급의학교실 주임교수인 권은용입니다. 오늘 학생 여러분들께 저희 응급의학교실에 대한 소개를 드리고 어, 이곳에 들어오시면 앞으로 어떤 미래가 펼쳐지는지를 어, 짧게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어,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일단 응급의학은 emergency medicine이고요. Emergency medicine이라 함은 어, 일반 환자가 아니라 응급 환자에게 초점을 맞춥니다. 따라서 응급실에 내원하는 응급 환자 모두가 우리 환자고 그 모든 환자에게 포괄적이고 효과적인 치료를 제공하는 임상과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저희의 역사를 보면은 많이 길지가 않습니다. 일단 뭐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처음 학회가 창립되었고 이때 저희 서울의대에는 응급의학 교실이 없었습니다. 어, 이후에 성수대교 붕괴와 뭐 삼풍백화점 사고 어, 등을 통해서 응급의학이 전문 과목으로 인정이 된 게 천구백구십오 년이고요. 천구백구십육 년에 처음으로 이제 저희 서울대 응급의학과, 그러니까 서울대 병원의 응급의학과가 전공의를 선발하게 되었고, 이후 이천삼 년도에 저희 의과대학에 응급의학 교실이 따로 독립해서 설립이 되게 되었습니다. 어, 지금은 안 계시지만 그 윤혁규 교수님께서 저희 병원의 응급의학과를 처음 만드셨고, 지금 저희와 함께 일을 하고 계시는 서길진 교수님께서 초대 응급의학 교실 주임 교수로, 어, 어, 열심히, 어, 저희를, 어, 케어해 주셨습니다. 어, 저희의, 저희 교실의 미션과 비전 이천이십삼 년의 미션과 비전입니다. 뭐 아시다시피, 어, 미션은 세계 최고 수준의 교육, 연구, 진료, 공공 참여를 통하여 우리나라 응급의학의 발전을 선도하며 전 인류의 건강과 행복에 기여한다라는 굉장히 거창한 목표를 가지고 있지만, 어, 이를 위해서 저희 교실원 모두가 현재 열심히, 어, 일하고 공부하고 또 배우고, 어, 또 참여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래와 같은 비전과 핵심 가치를 가지고 있고, 어, 미션 비전 이천이십삼은, 어, 물론 미션이야 앞으로 저희가 끝까지 가지고 갈 내용이지만 비전은 저희 이천이십삼 년까지 저희 교실이 달성한 후에 다시 오 년간의 추가, 어, 비전을 설정할 예정입니다. 저희의 슬로건은 딱 저렇게 요약이 됩니다. Saving Lives, Protecting Communities. 뭐 짧고 간결하게 저희의, 어, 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저희 전공의 과정에 들어오시면, 어, 트레이닝을 받으시게 될 텐데요. 뭐 물론 이제 앞으로 사회에 나가서 훌륭한 응급의학과 의사, 응급의학과 전문의로서 일을 하기 위한, 어, 기본 과정을 저희 전공의 과정 중에 수료를 받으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전에는 굉장히 힘든 과정을 겪어서 전공의 트레이닝을 받았지만 현재는 연차당, 어, 삼 개 병원, 분당, 보라매 저희 합쳐서 아홉 명에서 열 명의 전공의가 한 연차당 있기 때문에 또한 가-, 전문의 선생님들과 교수님들이 열심히 또 진료에 참여해 주시기 때문에 실제로 전공의 과정 중에 진료로 인해서 받는 스트레스는 타 진료과에 비해서 그렇게 심하다고 생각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가끔은 즐겁게 같이 동기들끼리 모여서 놀고도 있고요. 저희 의국 분위기는 제가 알기로는, 어, 저희 의대, 저희 병원의, 어, 최고 중에 하나라고, 어, 자부하고 있습니다.
수련 프로그램은 뭐 연차별로 목표가 각기 있고요. 일단 일 년 차에는 응급실에서 근무하기 위한 기본 소양을 닦는 어, 시기이고, 내과와 신경과 파견을 통해서 기본적인 physical exam과 어, 내과적인 또는 신경과적인 기본적인 지식을 어, 습득하게 됩니다. 이후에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응급병동 또는 소아응급실의 주치의로서 잡을 하게 되면서 어, 일반적인 응급환자, 특히 응급처치가 끝나고 어, 좀 더 관찰이 필요한 환자들에 대한 어, 처치를 주로 담당하시게 될 거고, 소아응급실에서는 교수님들의 백업 하에 소아 환자를 일 차 진료하시면서 많은 지식을 어, 습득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 년 차는 저희 전공의 과정의 꽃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응급실에 내원하는 모든 중환자들을 일 차 진료를 담당하고 또한 책임 진료를 담당하는 교수님과 함께 어, 환자를 어, 적극적으로 케어할 수 있는 기회가 일 년 동안 주어집니다. 특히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십 병상의 응급 중환자실에서 어, 주치의로를 어, 길게는 사 개월, 짧게는 이 개월 이상 어, 하시게 될 거고요. 응급 중증질환, 특히 어, 흉통, 신경, 손상 등에 대한 응급 환자 진료에 어, 최우선 순위를 둠으로써 어, 중증 응급 환자가 내원했을 때 어떻게 신속하고 빠르게 어, 진단 및 처치를 진행하는지를 우선 수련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년차 수련이 사실 과정이 제일 힘들고 제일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또한 제일 어, 좀 그 쉬기가 어려운 그런 시기이긴 합니다. 공부할 것도 제일 많고요. 근데 요 이 년차 일 년을 잘 버티시면은 삼 년차 때부터는 사실은 뭐, 어, 거의, 어, 저희 응급센터에서 못 보는 환자가 없는 그런, 어, 훌륭한, 어, 응급의학과 전공의로서 또는, 어, 전문의 지원자로서 롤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삼 년 차부터는 이제 응급실 앞으로 배치돼서 예진실과 중증 응급질환 또는 그 외에, 어, 뭐 응급중환자실 또는 병동에 여러 해결 안 되는 문제들을 해결하는 그런 해결사로서의 롤을 담당하게 되고, 사 년 차는 각 구역을 책임지는 수석 전공의 롤을 하게 됨으로써 뭐 그 파트의 모든 전공의들의 어, 리더 역할을 함과 동시에 전공의들 이끌어가려는 의사결정을 특히 정-, 수석 전공의로서 책임을 지고, 어, 하게 됩니다. 따라서 저희는 그 근무 시간 자체를 연차별로 조금씩, 어, 줄여나가는 방향을 취하고 있고, 어, 일 년 차에는 열두 시간 근무가, 어, 매월 스물두 개 정도 평균 서게 되는데요. 이 년 차 때는 요거랑 비슷하거나 조금 많거나 합니다. 근데 사 년 차가 되면은, 어, 한 달에 열다섯 개 정도의 열두 시간 근무로 근무 일수가 확 줄게 되면서 그 외에 각 그 연구나 또는 그 하고 싶은 다른 환, 다른 공부 또는, 어, 해결 안 되는 환자들에 대한 어떤, 어, 책임 진료로서의 의사결정하는 리더 역할을 또한 하실 수 있는 충분한 기회를 드리게 되고, 여기다 더해서 그 같이 일하고 있는 어떤 직종 간의 어떤 그 협업 또는 그런 그 협동 또는 타과의 어떤 그 협진, 이런 여러 그 응급실 관리나 어떤 운영에 대한 여러, 어, 그 능력들을 함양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지게 됩니다.
이렇게 사 년간의 트레이닝을 마치면 응급의학 전문의를 따시게 되고, 뭐 그 후에 원하시는 바에 따라서 펠로우 과정을 일, 이 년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뭐 그 외부 병원으로 진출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뭐 현재 아직까지는 저희 응급의학 그 전문의를 필요로 하는 곳이 많고 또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시는 선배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이 원하시는 부분이 무엇인지를 잘 생각하시면 사 년간의 트레이닝 후에 어, 본인의 미래를 설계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일단 가장 흔하게는 저희 서울의대 응급의학 교실의 목표 자체는 어, 훌륭한 의사를 양성하는 어, 교수진을 양성하는데 그 첫 번째 목표가 있습니다. 따라서 대학병원에서 진료뿐만 아니라 연구와 교육 역시 어, 열심히 진행하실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같이 어, 함양하실 수가 있고, 특히 연구 분야에 있어서는 이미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한 삼십 년이 안 된 기간에 굉장히 비약적으로 성장을 하면서 다양한 분야에서 융합 연구 역시 활발하게 어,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가장 쉽게는 이제 페이 닥터라 그러죠. 봉직의로 근무하는 방법이 있긴 한데, 사실 저희 교실에서 이렇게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는 방법은 아닌데, 어, 사실 이렇게 근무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하시다가 또 아카데믹 포지션에 들어오고 싶으시면 다시 들어오실 수도 있고, 어느 정도 이동이 어, 가능한 그런 상황입니다. 특히 봉직의 스케줄은 지금 각 병원의 응급센터의 응급의학 전문의를 최소 다섯 명에서 일곱 명 이상 좀 확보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그로 인해서 지금 뭐 정규 근무 시간만 잘 채우면 이후에 한 삼, 사 일은 어, 프리하게 집에서 어, 본인의 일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지금 미국의 현황인데요. 미국에서 지금 응급의학 전문의의 보수가 굉장히 올라가고 있고, 아마 우리나라도 여길 따라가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저희도 응급의학 전문의의 어, 페이 수준이 제가 알기로는 어, 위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꼽히는 걸로 알고 있고, 이제 많은 분들이 또 역시 어, 지역사회에서 열심히 또 근무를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대학에서 일하시는 분들의 페이가 올라가지는 않고 있지만 각종 수당이나 수가 체계가 지금 개선되면서 아마 이에 대한 보상도 충분히 이루어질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뭐 아시다시피 크루즈, 그죠? 크루즈에서도 지금 응급의학 전문의를 찾고 있고, 그 외에 뭐 케이티엑스, 또 저희 인천공항에도 지금 응급의학 전문의들이 어, 공항 의료센터에 나가 있고요. 어, 그 외에 뭐 뭐라 그럴까요? 뭐 어떤 그 리조트, 그죠? 아무래도 일반 의사보다는 응급의학 전문의가 훨씬 더 어, 대우를 받고 어, 선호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외에 뭐 항공이송이나 소방 또는 뭐 데이터 사이언스, 그죠? 그 외에 무슨 그 재난이나 뭐 이런 손상 또는 그 복지부 공무원으로 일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래서 여러 분야에서 다양하게 활동하실 수가 있고, 저희 여러분 선배 중에 한 분은 지금 뭐 나사에 가겠다고 준비를 하다가 아직은 못 가고 있는데, 앞으로 항공이 발달하면 항공우주 쪽에서도 어, 저희 응급의학 전문의 수요가 창출될 수 있지 않을까 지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응급의학, 저희 교실 응급의학 그 교실의 세부 그죠, 분과라고 하긴 그렇고, 저희는 일단 공통으로 진료나 어떤 연구하는 분야가 있고, 그 외에 각자 어, 선호하는 바에 따라서 또 각자 또 세부 분과에서 또 활동과 어, 연구를 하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면 일단 응급의료 체계 파트가 있고요. 그다음에 응급 중증 환자를 치료하는 중환자의학 파트가 있고, 그다음에 소아 환자를 전문으로 치료하는 소아응급의학 파트가 있고, 그 외에 다양한 소생의학, 재난의학, 또 뭐 독성학, 외상학, 환경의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어, 세부 영역을 공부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먼저 응급의료 체계에 대해 말씀드리면, 응급의료 체계는 병원에 내원하기 전 단계, 병원 전 단계에서의 그 예방 또는 초기 처치 또는 그 신속하고 효율적인 어떤 시스템의 관리, 이걸 통해서 응급 환자의 예후를 향상시키고자 하는 목표를 가지고 어, 그 일하시는 분들이 모인 곳입니다. 특히 심정지 환자에 대한 병원 전 씨피알, 그죠? 구급의학 또는 뭐 지역사회의 응급의료, 예를 들어서 어, 지금 코비드가 있을 때 어떻게 이 코비드 환자들을 관리하고 어, 해결할 것인가, 지역사회에서, 또는 뭐 그 행려 환자들, 또는 그 그래서 환경 손상, 뭐 더운 여름이 오면은 열 손상 환자들, 어, 추운 겨울이 오면 한랭 손상 환자들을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 또는 정신과적으로 사회에 퍼져 있는 정신과 환자들이 응급실로 내원했을 때 어떻게 관리하고 지역사회와 연계해서 예후를 좋게 할 것인가 등에 대한 많은 어, 연구 및 어, 활동을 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역시 소생의학에 대한 기본 그 세팅을 개념부터 이해하기 위해 동물 실험도 이루어지고 있고요. 또는 지역사회, 병원, 어떤 의료진뿐만 아니라 관련된 모든 직종들 또는 일반인들에 대한 교육사업 역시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고, 또 내부 의료진들, 또 관련 종사자들의 어떤 능력을 계속 개발하기 위한 시뮬레이션이나 아니면 다른 형태의 교육들을, 내부 교육들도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그렇게 모인 데이터들을 가지고 그 국내 다른 연구기관들이나 아니면 해외 어, 네트워크에서 같이 공동 연구를 진행하며 outcome을 내고, 또 어떻게 하면 또 활성화시키고 개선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그런 어, 논문 작업 및 연구 활동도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내, 그 안에서 새로 나온 게 이 에스엠아이씨유입니다. 이 에스엠아이씨유라는 거는 서울 모바일 아이씨유라 그래서 실제로 중증 환자들이 병원 간 이송 시에 기존에는 뭐 구급차, 일반 구급차에서 어, 우리 인턴 선생님이 한 명이 앉아서 어, Ambu bagging을 하면서 그 먼 거리를 구급차에서 이동하는 그런 모습들이 일반적인 상황이었다면, 에스엠아이씨유는 그런 중증 환자들을 사실 저 큰 차량 안에 아이씨유 세팅을 하고 ventilator나 뭐 그래서 infusion pump 또는 뭐 에크모까지도 사실 가능하고요. 신생아는 인큐베이터도 저 안에 넣고 이송이 가능합니다. 저런 모바일 아이씨유를 통해서 좀 더 효율적이고 안전하게 어, 중증 환자들을 이송하기 위한 어, 사업을 어, 시작을 했었고, 현재는 정착이 돼서 강남, 강북 두 군데에서 두 대의 에스엠아이씨유가 저희 교수님들과 간호사들, 그 다음에 그 전문의 선생님들이 같이 타면서 어, 환자를 이송하고 있습니다.
그 이송 결과를 레포트하는 걸 보면은 확실히 저렇게 에스엠아이씨유로 이송했을 때 훨씬 그 adverse event가 적고 환자가 안전하게 어, 목표하는 병원으로 이송되는 것을 어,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 Critical Care Medicine은 이제 이아이씨유, 그다음에 소생실, 그죠? 그쪽에서 만날 수 있는 여러 중증 응급 환자들에 대한 어, 치료 및 그리고 관련 질환 개선을 위한 연구를 하고 있는 곳입니다. 저희가 이제 이아이씨유가 저희 본원에는 어, 연관에는 특히 이아이씨유 스무 병상이 있어서 실제로 응급실에서 내원하는 중증 응급 환자들이 어, 쉴 새 없이 그쪽으로 입원했다, 치료받고 퇴원하고 또는 전원 가고 또 사망하고 이런 여러 단계들을 반복을 하고 있는데요. 뭐 저희 대부분의 중증 처치가 가능하고 특히 최근에는 뭐 에크모나 어, 아이에이비피, 씨알알티, 또 ventilator 등을 어, 잔뜩 다른 환자들이 심심치 않게 나오고 있으면서 어, 다만 이제 패혈증 쇼크나 심정지 후에 소생한 환자들의 예후는 점차 향상되고 있음을 볼 수 있고, 지금 현재 전문의만 어, 세 명에서 다섯 명이 어, 근무를 하고 있고 그 아래 이 년차 전공의 선생님들이 어, 주치의로서 근무를 하면서 어, 점점 그 중증 환자를 보는 능력들이 좋아지고 있음을 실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환자들, 특히 어, 밖에서 들어오는 fresh한 환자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실제로 병실에서 오래 케어받아 나빠지시는 이런 분들보다는 실제 지역사회 또는 타원 또는 외부에서 어, 급성으로 악화된 환자들을 저희가 받아서 소생시켜서 이아이씨유에 입원시켜서 치료해서 나가시는 모습을 보거나 그 결과를 보실, 보실 때 훨씬 더 큰 어, 만족감이나 보람을 느끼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연구는 임상 연구도 하고 있고 동물 실험도 하고 있고 셀 실험도 하고 있습니다. 뭐 저희 어, 연구 페이퍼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고요. 뭐 원하시는 파트에 어디든 참여하셔서 연구를 하실 수가 있고, 어, 특히 셀 동물 같은 경우는 어, 최근에 세팅이 완료가 되면서 심지어는 어, 로봇 씨피알이라고 해서 로봇이 씨피알을 하는 연구 과제도 현재 진행을 하고 있고, 어, 셀 같은 경우는 뭐 다른 그 cancer cell이나 이런 게 아니라 실제 어, 저희가 가장 그 임상에서 많이 맞닥뜨리는 씨비씨 lab을 내면 바로 보실 수 있는 neutrophil과 관련된 연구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임상 연구는 뭐 소생실도 소생실이지만 응급중환자실에 입원하는 환자들에게 동의서를 취득한 후에 저희 그 repository, 그러니까 샘플을 보관하면서 데이터를 모으는 그런 시스템이 구축이 돼 있고, 또는 알씨티도 어, 진행을 하고 있는 어, 그런 어, 상황입니다. 소아응급의학은 이 소아 전문센터로 어, 새로 어, 다시 확장이 되면서 지금 뭐 음압병상도 충분히 확장이 됐고, 특히 소아 저 그 소아응급의학 전문 세부 전문 교수님들이 지금 뭐 한 다섯 분, 여섯 분 정도가 근무를 하시면서 실제로는 전문의 위주의 진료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우리 전공의 선생님들은 그 밑에서 같이 진료를 하시면서 굉장히 많은 부분들을 배우실 수가 있고요.
또 그 소아 환자, 소아 중증 환자를 위한 소아, 어, 중환자실 쪽에 피아이씨유를 한두 베드를 확보를 해놨고, 또 소아 응급병동도 같이 있어서 역시 성인과 마찬가지로, 어, 중증 소아 응급 환자들에 대한 치료에, 어, 처음부터 끝까지 보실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소아 같은 경우는 특히, 어, 좀 보시기가 어려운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전문 소아응급의학 전문하신 교수님들이, 어, 항상 이십사 시간 백을 봐주시고 콜을 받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진료 보실 때 굉장히 많은 부분들을 얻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특히, 어, 저희 곽영호 교수님께서 여러 그 소아 진료 프로토콜을 확립해 놓으셨기 때문에 사실은 evidence에 근거한, 어, 소아응급 진료를, 어, 배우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Research station은 뭐 따로 파트가 있다기보다는 저희 모두가 하고 있는 것이죠. 뭐 씨피알, 특히 이엠에스 쪽에서 관리하고 연구하시는 병원 전 단계 또는 소생실에서 이제 저희 응급의학 전문의라면 모두, 응급의학과 의사랑 모두 소생실을 좋아합니다. 소생실을 싫어하는 응급의학과에서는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모두가 참여해서 하는, 어, 저희 모두의 공통 과제가 바로 이 소생실의 소생의학입니다. 사진은 에크모를 소생실에서 넣고 있는 과정이고요. 뭐 에크모 이씨피알이라 해서, 어, 체외 순환기를 돌린 씨피알도 저희 쪽에서 이미 진행을 하고 있고, 저렇게 소생이 된 환자는, 어, cardio에 협업해서 coronary angiography를 시행 후에 post cardiac arrest care는 저희 이아이씨유에 입원시켜서 hypothermia, 그러니까 target temperature management라고 그러죠. 그걸 칠십이 시간 동안 진행을 하고 이후에 예후에 따라서 이 주에서 뭐 한 달 정도까지 환자 supportive care를 진행한 후에, 어, 그 퇴원하시는 분들도 꽤 있고, 아니면 뭐 지역병원으로 전원 가시는 분들도 꽤 있고, 사망하시는 분들도, 어, 있긴 합니다. 저희가 해보면은 뭐 전체 씨피알 오시는 소생실로 오시는 환자분들 중에 한 사십 퍼센트 정도가, 어, 자발순환이 회복돼서 post cardiac arrest care를 받으시는 것 같고요. Post cardiac arrest care를 받으시는 분들 중에 한 십이 퍼센트 정도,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환자분들은 완전히 full recovery가 돼서 나가시고, 어느 정도 의식이 돌아오시고 나, 나가신 분까지 합치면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환자분들은, 어, 의식 회복이 돼서, 어, 일상생활로 복귀하실 수 있는 정도까지, 어, 가는 것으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돌아가시는 분들이 훨씬 많고요. 하지만 뭐 살아, 그 소생을 하신 분들에 대한 최선의 치료를 제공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환경을 저희가 갖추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재난의학입니다. 뭐 재난의학을 아시다시피 뭐 대량재해, 특히 옛날에 혹시 아실지 모르겠지만 스리랑카의 쓰나미, 그러니까 인도네시아 발리 앞에서 그 지진 해일이 일어났었죠. 그때 저희 응급의학 교실 위주의 팀이 꾸려져서 물론 여러 타과 선생님들 참여하셨지만 서길준 선생님께서 단장을 하시면서 한 이 주 이상 그 스리랑카에, 어, 텐트 치고 재난, 어, 지원을 나간 적이 있고요. 그 외에도 뭐 캄보디아나 여러 다른 국가에, 어, 해외 재난 파견도 나가고 있고, 국내 재난 상황에서도 저희 그 재난, 어, 지원 차량이 이미 저희가 권역센터로서 갖추고 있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일단 그 재난 핫라인이 울리게 되면은 선발대가 출동하고 필요에 따라서 장비를 갖춘 후발대가, 어, 출동을 해서 현장 응급의료소를 차린 후에 어, 빠른 evacuation과 적절한 disposition을 결정을 하게 됩니다. 어, 그걸 위한 재난 모의 훈련이 뭐 일 년에 한두 번씩 계속 꾸준하게 루틴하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참석하실 수가 있고, 특히 그, 그 초기 의대 의과대학 학생 선생님들을 위해서는 아마 일, 이 학년 때 그 재난의학 선택 교과가 어, 배정이 된 걸로 알고 있는데, 거기서 아마 요 재난 관련된 여러 내용들을 습득하고 또 체험하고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어, 저희 병원과 교실의 차이를 말씀드리자면, 병원은 이제 병원, 각 병원 단위고, 그래서 서울대병원 따로, 분당 서울대병원 따로, 보라매 병원 따로 이렇게 이제 서울대학교 병원에서 운영을 하고 있지만 병원별로 따로 이제 독특한 개성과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교실이라 하면 이제 의대 차원에서의 그 삼 개 병원에 모여있는 응급의학과 관련 교수님들과 전공의 선생님들, 전문의 선생님들의 어떤 모임을 의대 차원에서 묶어줘서 교실 이름으로 어, 통합이 되어 있는 거고요. 어, 저는 이제 교실의 주임 교수이자 서울대병원의 과장으로 지금 일하고 있고, 그의 분당병원, 보라매병원에 각각 과장님이 계셔서 그 병원의 어, 응급센터를 통솔을 하고 계신 상태입니다. 서울대병원과 분당서울대병원, 서울시립 보라매병원이 있고요. 뭐 강남센터에는 저희 사실 응급 환자가 없기 때문에 저희는 강남센터는 따로 없습니다. 서울대병원은 아무래도 좀 최고 중증 환자나 해결되지 않은 complicated 환자들, 그다음에 난치병 환자들, 뭐 이런 환자들이 많이 내원해서 사실 국내에서 보기 힘든 그런 환자들이 다 저희 병원 쪽으로 오고 있어서 어, 서울대병원 응급실에서 트레이닝을 마치고 나면 사실 어, 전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못 볼 질환이 별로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분당 서울대병원은 어, 지역사회 환자들과 그런 중증 환자들이 혼재되어 있는 상황에서 굉장히 많은 수의 환자분들이 오게 되는데, 그런 어, 응급실에 밀려드는 많은 수의 환자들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신속하게 진료해서 어, 해결할 수 있는가를 배울 수가 있는 어, 좋은 공간이 되겠고요. 보라매 병원 같은 경우는 그 사회적 취약계층 환자분들이 많이 오십니다. 행려 환자분들이나 아니면 독거 환자들, 또는 뭐 정신응급 환자들, 이런 분들이 많이 오셔서 저쪽에서 또 트레이닝을 하시면은 아무래도 또 그 서울대병원이랑 분당병원과 약간 다른 그 취약계층 환자들에 대한 경험과 진료를 하실 수가 있고, 특히 보라매병원 특성상 보라매병원의 송경준 교수님과 여러 교수님들께서 공공의료 파트, 또 행려 파트들에 대한 많은 연구를 진행하고 계셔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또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어, 독보적인 그런 연구 결과를 어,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교수님들은 이렇게 계십니다. 사실 뭐 분과별로 나눠져 있기도 하지만 사실은 뭐 분과는 분과라기보다는 이제 디비전이라 그럽니다. 저희는 이제 어, 연구 분야별로 나눠져 있고, 하지만 모두가 이제 응급센터에서 한 팀으로 진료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각 병원뿐만 아니라 교실에서도 한 팀으로 현재 어, 저희 교실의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고 계시는 상태입니다.
연구 성과는 뭐 천구백구십팔 년에 거의 어, SGI 외국 그 SCI 논문이 없다시피 했는데 지금 한 거의 한 일 년에 팔십 편 이상의 SCI 논문이 발표하는 그런 어, 연구 성과가 괄목하게 성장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천십구 년, 이십 년에는 COVID 때문에 아무래도 그쪽으로 저희 인력들이 다 배치가 돼서 그쪽에 또 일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연구할 수 있는 시간이 좀 줄어서 성과가 약간 감소하는 듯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에 좀 stabilization 되면서 다시 성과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라 어, 아마 내년 결과를 보시면 훨씬 더 좋은 성과가 나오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일 년에 현재 아홉 명에서 열 명의 예, 전공의가 저희 그 교실에서 수련을 하고 전문의를 따고 나가고 있고요. 어, 연차당입니다. 연차별로 아홉 명에서 열 명이니까 지금 저희 교실의 전공의 숫자가 사십 명이 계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임의도 지금 열다섯 분의 그 전문의 선생님들이 아카데믹한 포지션에서 새로 어, 어떤 그 밑에 전문가들을 키워내기 위한 그런 어, 능력을 함양하기 위해서 전임의 수련을 하고 계신 상태입니다. 뭐 거의 한 지금 이백오십 분 이상의 선배들이 지금 어, 한 육십, 칠십 퍼센트의 선배님들은 지금 그 전국의 대학병원에서 교수로 근무를 하고 계시고 한 삼십 퍼센트 정도의 선배님들은 어, 지역병원에서 페이 닥터로서 응급 환자를 진료하고 계시고 나머지 분들은 뭐 미국에 가 계신 분들도 있고 아니면 다른 어, 그래서 소방이나 이런 다른 어, 병원이 아닌 곳에서 일을 하고 계신 분들도 어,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이 다 모여서 현재 일 년에 한 번씩 저희가 응급의학 교실 동문회를 하는데요. 그때 보면은 뭐 다는 못 오시지만 한 백이십 분 정도, 절반 정도의 동문들은 모여서 그동안 에, 네, 어떤 그 서로의 어, 힘들었던 점을 뭐 얘기를 하고 아니면 또 교실 발전을 위해 어, 서로 어떻게 협조를 해나갈 것인지에 대한 논의 등을 활발하게 진행을 하고 있어서 동문들 간의 어, 어떤 화합이나 이런 분위기에 있어서도 저희가 어, 상당히 좋지 않나 저는 개인적으로 자부하고 있습니다. 뭐 수련 프로그램은 여러 가지를 배우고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여러 기본적인 그런 임상 술기 외에도 초음파나 아니면 그 splint 또는 pediatric 같은 경우는 뭐 catheterization이나 이런 뭐 그 본에다가 주사를 놓는 그 아이오, intraosseous 그 그런 술기에 대해서도 어, 실제로 어, hands-on 워크샵을 통해서 꾸준히 어, 경험을 하실 수가 있고요. 특히 원내에서 응급 환자에 대한 초음파적 evaluation의 중요성이 날로 높아지면서 어, 초음파를 체계적으로 지금 어, 배울 수가 있습니다. 특히 어, 뭐 심장 그 cardiologist처럼 자세하게 보기는 어렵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레벨 이상의 심에코는 누구나 지금 볼 수가 있고 그 외에도 뭐 외상 환자를 위한 FAST 또는 뭐 intra-abdominal 소아 환자의 intra-abdominal sono evaluation 등에 있어서는 상당한 레벨을 올라서 이 타과와의 협진에 있어서도 굉장히 어, 좋은 결과를 보여주고 있음을 어, 최근에 볼 수가 있었습니다.
뭐 들어오시면 일단 그 전문의를 따려면 논문 한 편씩은 무조건 쓰셔야 되는데요. 저희 교실에서는 원래 두 편을 하려고 하다가 일단 obligation 한 편과 희망하시는 분들 추가 한 편 정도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 이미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원하시면 뭐 더 쓰셔도 됩니다. 이미 일 년에 한 여섯, 일곱 분들의 에스씨아이 일저자 전공 선생님들이 나오고 있고, 뭐 대학원도 원하시면 물론 저희 교실 대학원의 티오는 많지는 않지만 임상의과학과나 어떤 타과에서도 저희 어, 전공의 선생님들이 대학원 진학을 하실 수가 있고 그쪽에서 장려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진학을 하셔서 융합 연구를 진행하실 수 있는 그런 기틀을 어, 닦으실 수도 있습니다. 또한 해외 학회는 이미 코비드가 풀리면 아마 가게 되겠지만 일단 뭐 어, 사 년 동안 두 번 이상 해외 학회를 참석하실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겁니다. 다만 이제 본인이 어, 직접 어, 고민하고 작성한 초록을 가지고 해외 학회에 발표하시는 것을 어, 원칙으로 하고 있고, 그럴 경우는 저희 교실 차원에서도 지원금을 좀 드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자면 뭐 응급의학과 사실 어, 아무나 할 수는 없지만 어, 이런 분들은 누구나 하실 수가 있는 곳이 저희 응급의학입니다. 보시다시피 예측할 수 없는 그런 다이나믹한 상황을 좋아하시는 분들, 또 밤새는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어, 뭔가 환자를, 중환 환자를 보고 열심히 하고 또 뭐 케어하고 이런 과정을 겪다 보면은, 그죠? 늘 새롭고 신기합니다. 실제로 어, 어떤 뭐가 결정이 돼서 올라오거나 검사가 이미 나와서 진단이 붙은 환자들이 오는 게 아니라 오자마자 진단과 치료를 동시에 진행해야 될 환자들이 어, 대부분이기 때문에 항상 새롭고 신기한 그런, 어떻게 좀 관심이 있으시다면 굉장히 어, 재미있게 지내실 수가 있고요. 또한 저희 응급의학과의 그, 어, 마음가짐은 일단 응급실에 오면은 모두가 우리 환자입니다. 그래서 어, 응급실에 뭐 다른 데서 진료받거나 뭐 타과에서 진료받던 문제가 이런 걸 다 떠나서 일단 응급실에 내원하는 모든 환자는 내 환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진료에 임하신 후에 응급 상황이 지나면 그 다음에 어, 다시 협의를 해서 환자의 disposition을 결정하는 그런 과정을 밟게 되고요. 뭐 일단 뭐 가만히 있는 걸 별로 안 좋아합니다. 모든 신선한 자극과 일단 뭔가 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들어오시면 되고, 특히 판단이 있으면은 망설일 필요 없이 해놓으면은 어, 위에 교수님들이 알아서 다 어, 커버를 해주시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하고 싶은 일을 하시면 됩니다. 물론 이 년차 과정이 특히 이 년차 때가 굉장히 힘들어서 그 과정 중에 포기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 어, 요 최근 이, 삼 년 사이에 그 포기하신 분은 없었습니다. 최근에, 어, 점점 분위기나 아니면 근무 환경이 개선되고 또는 백업이 활성화되면서, 어, 많은 분들이, 어, 끝까지 하시면서 전문의를 따고 자기의, 어, 그 앞길을 개척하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뭐 혼자 뭘 하는 것보다는 그 교수님부터 밑에, 어, 전공의 선생님, 그다음에 인턴 선생님, 전문의 선생님, 그다음에 또 간호사, 구조사, 그다음에 행정팀 분들, 이 기능사분들 모두가 한 팀으로 한 환자를 위해서 일하는 모습을, 어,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런 분들이 오시면 됩니다. 그죠? 예. 뭔가 어, 걱정이 많고 뭔가 이렇게 좀 안쪽으로 들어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보다는 아무래도 뭔가 어, 적극적으로 문제를 해결하고 싶어 하는 그런 욕심이 많으신 분들이 들어오면 좋을 것 같고요. 하지만 뭐 안으로 그 세밀한 걸 좋아하시고 이렇게 어, 그런 어, 조용히 연구나 어떤 그런 세밀한 그 활동을 원하시는 분들도 오시면은, 사실 제가 좀 그런 타입인데요. 어, 저는 이제 뭐 중환자실이나 그다음에 in vitro 연구 같은 쪽으로 방향을 잡으면서 또 나름대로 그 관련 분야에 있어서 어, 연구를 하면서 제 재미를 느끼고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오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이 시간 끝나면 아마 저희 또 전공의 선생님들과 전문의 선생님들과 또 뭐, 뭐 질의응답 시간이 있을 것 같은데 어, 좋은 의견들 많이 나누시고 어, 실습 돌 때도 어, 응급실 실습에 열심히 참여해 주시면 어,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